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사이공디 럭셔리 쿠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컨디션 좋습니다. 그 아래도 범퍼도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깨짐 전혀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네요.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팔 점 일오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고요. 최근에 타이어 교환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없네요. 다음으로 이열 휠 컨디션도 매우 좋습니다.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칠 점 오칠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뒤쪽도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네, 이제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셨는데 네, 컨디션 매우 좋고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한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도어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는 없지만 이곳에 문콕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나머지 쭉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컨디션, 네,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상태 보시면요. 네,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walk-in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 열 공간 또한 있고요.
네, 이 열 공간 시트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도 좋네요. 이제 시동 걸고 옵션 쭉 확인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십만 이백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핸들 뒤쪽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차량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탑재로 운전석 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위에 보실게요. 이씨엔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더 위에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잘 되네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쪽에서 오토 스탑 버튼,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네요. 기어 옆으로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네, 엔진 쪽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네, 등속 조인트 부트 찢긴 갈라짐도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앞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찢긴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어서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텐데요. 네, 이 차량 커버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위쪽에서 쭉 보셨을 때 네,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부식 없네요.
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사이공디 럭셔리 쿠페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